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박쥐코인의 배트맨입니다. 녹화 진행하고 있는 현재 시간 삼월 이십칠일 목요일 오후 한 시 사십 분 지나가고 있죠. 자, 오늘도 단기 급등으로 챙겨드린 수익률부터 바로 공개하도록 할게요. 자, 바로 삼월 이십육일 어제죠. 영상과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드렸던 요 세이프코인 잘 보세요. 제가 분명히 요 종목 어제 추천드렸습니다. 자, 거의 삼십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률 세이프코인 단 하루 만에 챙겨드렸어요. 제가 말씀드린 요 팔백오십 원 주요 매물대까지 완벽하게 찍어주었죠. 이만큼 제가 잡아드리는 요 매물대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 여러분들 꼭 인지하시고 오늘 단기 종목도 집중해 주시고요. 자, 추가적으로 오늘 오전에 빔코인까지 십오 퍼센트, 빔도 마찬가지로 영상에서 추천드렸었죠. 단기로 제가 잡아드렸습니다. 십오 퍼센트 수익 챙겨드렸어요. 여러분들 영상만 잘 보셔도 이렇게 어마어마한 단기 수익 챙겨갈 수 있습니다. 자, 이 외에도 현재 보유하고 있는 제 종목들 보시게 되면요, 제타체인, 솔레이어, 바나, 크레딧코인, 레이어제로, 베라체인, 이오스 등등 제가 저점에서 다 잡아드린 코인들 보세요. 전부 다 수익 중이죠. 자, 이 모든 종목들의 타점과 대응법 전부 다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고요. 여러분들 늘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니까 구독과 좋아요만 잘 눌러주시고 고정 댓글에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 링크 걸어놨어요. 그쪽으로 편하게 들어오세요. 아시겠죠? 자, 그래서 오늘 단기적으로 어떤 코인으로 우리가 수익을 봐야 되냐, 바로 이 제타체인이에요. 자, 제타체인도 마찬가지로 결론부터 제가 빠르게 말씀드리자면요, 어제 추천드린 세이프코인 그 이상의 폭등이 앞으로도 더 나올 수 있는 현재 굉장히 중요한 자리에 놓여져 있습니다. 제가 영상에서는 쉽고 짧게 핵심만 짚어드릴 거예요. 예, 영상이 길어지면 여러분들 굉장히 루즈해질 수 있기 때문에 짧게만 구성해서 제가 진행하고 있으니까 일 분만 여러분들 집중해서 잘 따라와 주세요. 자, 먼저 이렇게 일봉 차트로 볼게요. 자, 제타체인도 마찬가지로 이전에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들과 마찬가지로 작년 십이월 초를 기준으로 기나긴 요 하락세를 이어져 오다가 이번 달 똑같이 삼월 십일일 저점을 기준으로 더 이상 하락하지 않고 꾸준하고 완만하게 저점을 올리다가 이십이일에 폭발적인 매수세가 나와주면서 강력한 저항으로 작용했던 요 사백사십 원 주요 매물대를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와줬어요. 그러면서 동시에 이 구간에서 오일선과 이십일선의 연속적인 골든 크로스까지 보여주면서 이때부터 확실하게 이 상승 추세로 전환됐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렇게 최근까지도 계속적인 요 매수 거래량이 쌓여 들어오면서 급등 이후에 급락이 나왔음에도 저점을 깨지 않고 다시 한번 이 매물대 지지, 이 사백사십 원 매물대 지지를 받고 다시 올라와주고 있습니다. 자, 게다가 이렇게 될 수밖에 또 없었던 건 이 십이월 초부터 급격하게 단 몇 달 만에 가격이 이렇게 빠지는 기간에 빠져나간 거래량이 거의 없어요. 그러다가 급격한 매수 거래량이 터졌다는 것은 개미털기를 끝내고 본격적으로 이 가격을 끌어올리겠다, 그런 세력들의 의도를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. 우리가 모든 세력들의 디테일한 어떤 진짜 정보들을 알 수는 없을 수 있어도 이렇게 차트를 보면서 세력의 의도를 파악하고 세력들의 움직임에 우리가 편승한다면 세력만큼 어마어마하게 큰 수익을 챙겨가지 못할지언정 여러분들 적어도 잃지 않는 매매는 꾸준하게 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렇게 매수 거래량만큼의 어마어마한 추가 상승이 나오지 않았다라는 게 이 제타체인이 우리가 지금 빠르게 사서 두 배 이상 먹을 수 있는 자리를 가져가야만 한다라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저의 관점으로는요, 지금 우리가 이 제타체인을 매수하게 될 경우 다음 주요 매물대인 이 칠백오십 원 구간에서 일 차적으로 수익을 챙기고, 그리고 일부 물량을 천오십 원까지 홀딩해서 나머지 수익을 챙겨가는 전략을 짜야 됩니다. 그래서 이 구간을 넘어가게 되면 전부 정리를 하고 또 한번 눌러줬을 때 매수할지언정, 전반적으로 알트코인이 오른다고 해서 여러분들 무작정 홀딩하다가 또 한번 이렇게 꼬꾸라졌을 때 정리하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어요. 그래서 틈틈이 익절을 해서 여러분들 현금을 챙겨가는 거는 가장 좋은 전략 중에 하나입니다. 아시겠죠? 어찌됐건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매순간 정확한 상승 단서들로 투자한 결과 지금 보시는 단기 수익률 꾸준하게 챙겨가고 있습니다. 저 혼자 벌었다고 자랑하는 거 절대 아니고요. 정보방에 계신 분들과 전부 다 함께 챙겨가고 있습니다. 백 퍼센트 무료로 언제든지 여러분들 편하게 입장할 수 있는 공간 제가 댓글창에 링크로 걸어놨으니까요. 여러분들 들어오셔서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꼭 해보세요. 제가 장담컨대 딱 일주일만 따라오셔도 여러분들 충분한 수익 챙겨갈 수 있으실 겁니다. 아시겠죠? 자, 오늘 영상 제타체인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박쥐코인의 배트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